안녕하세요. 전 친구 한 명도 없거든요. 남희정 작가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아침에 요셉을 생각했다. 그는 아버지가 형들을 보고 오라는 심부름을 단지 성실히 행하다가 죽을 뻔했고 노예로 팔려갔고 가정총무의 역할을 충실히 행하다가 억울한 거짓에 휘말려 옥에 갇혔다. 거기서 자포자기하며 살 수 있었는데도 근실이 일하며 죄수들의 낯빛을 살피며 꿈 해몽까지 해주며 힘껏 돕는다. 그런 주옥 같은 요셉을 2년간 옥고를 치르도록 하나님은 내버려 두셨다. 의롭고 사랑 많고 성실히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요셉을 그래도 살만한 장소가 아니라 최하의 장소에 두신 것이다. 감옥에서 그는 술 관장에게 제발 꺼내달라. 자신은 여기 있을 만한 죄를 짓지 않았다고 간절히 매달린다. 자신을 도와주었고 또 이렇게 간청한 사람을 어떻게 깜빡 잊는단 말인가? 하나님은 의도를 가지고 술관장이 있게 하셨고 그를 그곳에 있게 하신다. 의로워도 고난을 당할 수 있다는 대목이 많은 위로가 된다. 물론 요셉처럼 훌륭한 건 아니지만 주께서 보신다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살면서 당하는 말할 수 없는 역경은 그 사람을 장성한 분량으로 빚으신다. 인간의 마음으로 볼 때 감옥에서의 2년은 정말 엄청난 시간이다. 하지만 주님은 그와 같은 극단적 환경 속에서도 그가 쓰시려는 사람을 옥과 같이 빚어내신다. 만델라도 평생을 감옥에서 보내고 나왔지만 나와서 자신을 감옥에 넣었던 백인들과의 화평을 전하고 있다. 그는 이미 인간의 수준을 뛰어넘는 사람이 되었다. 실로 2년 후 요셉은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었다. 모두가 존경할 만한 존재로 자라 있었고 많은 사람들의 육체적, 영혼적 생명을 건지는 존재가 되었다. 하나님의 인연이 지났을 때 바로에게 꿈을 꾸게 하신다. 10대의 꿈을 주셔서 끝없는 질투를 받게 하신 하나님께서 다시 꿈으로 그를 가장 높은 곳에 이르게 하신다. 결국 고통의 양적 시간을 우리는 보내야 한다. 버티는 게 아니라 잘 보내야 한다. 최선을 다해 일하고 이웃을 진실되게 사랑하면서 그것이 고난의 시간의 양을 채우는 방법이다. 나도 소박한 내 일상을 열심히 살아야겠다.